자, 오늘도 개불 동출 왔습니다. 빠라뽕 들고 뉴빠라뽕. 자, 엄청난 회원님들과 오늘 함께 합니다.
이런 것들요?
아, 이런 거는, 자, 숨 쉬고 있잖아. 막 똥이 올라왔잖아요. 그죠? 요런 거 공략한 거예요.
음.
물이 흐르는 거.
오, 한 방에.
오, 한 방. 물이 흘러. 딱 보고 있으면 물이 싹 올라오는 느낌.
이게 꼬불꼬불 뭔지
어, 자, 선물.
황사.
어.
이거 뭔지 알아?
이런 첨성대 모양의 개불구멍인데, 요런 거, 좀 전에 부른 거, 이런 거, 요런 거, 그리고 또 이렇게 나오는 거, 이런 거, 이런 걸 해야 확률이 높아. 너무 많이 안 땡겨도 되고, 어. 어. 이런 걸 집중적으로 해야 쉽게 걸려. 낮은 구멍. 그리고 요런 거, 요거 보면 좀 전에 <coughs> 얘네들이 숨으셔가지고 거기 이렇게 밖으로 이렇게 쌓였잖아요. 요런 거, 요런 걸 집중적으로 하면 잡아. 자, 또 한 마리. 응. 또 한 마리. 또 나왔다. 또 나왔어. 막 나와, 막 나와. 어. 잘 잡고 있어요? 어, 점점 쌓이는구만. 와, 처음 와서. 야, 이제 개불은 사 먹는 게 아니야. 어.
올라온 바로 뭐.
어, 지금이 피크야. 빨리 와. 물이 줄줄 올라오는 구멍 다 해하면 돼 지금.
오, 오, 나왔어!
오, 여기저기 막 나옵니다. 막 나와.
오, 쌀이 뽑았어, 쌀이.
오, 여기 또 있다. 오,
나와라!
왜 안 나와?
오, 그거 맞는데?
어, 숨 쉬고 있었는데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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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뽀글뽀글하다, 여기.
아, 뭐라.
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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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금방 뽀글뽀글하네.
아, 됐어, 됐어.
안
어, 좀, 좀. 아, 잠깐만 있어봐. 어, 그거, 그거, 그런 거예요. 어, 밑에 숨 쉬고 있는 거거든.
뽀글하면 돼?
오케이, 오케이. 와, 또! 야, 나 달인인가 봐. 아, 이제 삽질도 끝이다, 끝이야.
여기, 저기, 저기, 저기.
어디, 어디? 또 나왔어! 아유, 나 미치겠네, 이거. 어? 아, 형님, 이런 게 개불이에요. 이런 걸 한번, 이렇게 생겼다는 걸 보고 형님 잡으세요.
좀 넣어드려, 거기다가.
어, 어,
나 길을 봐봐, 길을.
하나 넣어드려.
어.
길이 좀
자, 달려갑니다. 어디, 어디. 오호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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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여기, 여기. 여기. 군수, 군수.
오, 요 또. 어.
자.
아, 넣었다 하면 다 나와.
넣다 하면
아, 또 왜 안 나오네. 뭘 깡일 수도 있지.
뽀끔뽀끔 해도 안 나오는 게 있고, 나오는
아, 나 어떻게 이렇게 많이 해놨나 보다.
구멍을 처음에 뽑기 전에 한번 자기 구멍을 유심히 보고 뽑으세요. 그러면은, 아, 그 구멍이었구나. 답이 나와, 나중에는.
아니, 그 구멍에 오거나 근데 또 하나를 잡아야 그 구멍이니까 기억을 할 거 아니야.
아까 하나 잡은 건 뭐야?
됐어요.
어떻게 얻어 걸렸어?
여기 나온다, 나온다, 저렇게. 저 뽀글뽀글뽀글. 누나 봐봐. 자, 저기도 뽀글뽀글뽀글. 요런 거, 요런 거. 뽀글뽀글. 어, 저런 걸 하는 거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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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어.
오!
오!
하나 나왔다. 터졌다.
어, 그, 역시 요도 나온다, 요도, 요, 이런 거.
에이.
나오죠, 막 나오죠. 가까이서 숨 쉬니까 나오는 거야.
아까 나올 때 약 나오는
터져도 상관없어요. 먹을 거잖아. 어.
잡히기만, 어?
오, 역시. 이제, 이제, 뭐가 많네, 개불하고.
아,
어, 역시.
이제 맞는 걸로.
어, 해생동출을 이런 겁니다, 이제. 어.
빨리, 빨리 물 나오는 거 찾아봐, 물 나오는 거. 그건 뭐 세 번, 네 번만 하니까 나오네.
여기 또 나왔어. 후.
오.
자, 자. 어.
여보, 이거 나왔는데?
나왔어? 아이고, 아이고, 이제 그냥 대충 보고 다니네. 에.
여기까지 뽑아놓고 아까 그냥 간 거야?
어. 아, 개불은 흔한 거니까, 뭐, 대충 버리고 다니는 거지.
망저.
어.
<laughs> 멋져버려.
어. 여기 잘 봐봐. 또 오르나, 혹시.
안 나와요, 그 정도.
자, 또 숨을 쉬고 있습니다. 개불이. 자, 가까이서 숨 쉬는 개불을 집중 공략하는 거야, 이거. 어.
오, 나왔어.
나왔어?
아자 나왔어.
야, 남의 거 말고 네 거 나와.
아자가 나왔어.
아자가 나왔어.
아, 뭐야, 터졌어.
오, 역시.
와, 씨.
뭐 잡은 거나 진배 없다, 야. 어?
터졌어.
어.
터진 건 안 나와.
이거 아까부터 계속 터져.
아, 보자. 많이 잡았어?
아자가 제일 많이 나왔어.
야, 역시.
역시 아자는 선수야.
어. 좀 있으면 저 빠라뽕 망가질 거야. 어, 힘으로. 어디 부러지거나. 오케이, 오케이.
아, 나 이렇게 뽑을 때마다 터지지.
오, 좋아, 좋아, 좋아. 가까운 데서.